외국인들이 한국 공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놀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항이 너무 깨끗하고 시설이 좋아 보여서 놀라는 걸까요? 물론 우리나라 공항이 깔끔하고 최첨단 시설을 갖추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날라오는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한국 공항에서 캐리어를 보고 놀라고 있죠. 캐리어가 왜? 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국산 캐리어가 튼튼하고 예뻐서 그럴까 예상하시고 계시나요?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공항에 가면 캐리어를 어떻게 들고 계시나요? 한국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들으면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캐리어를 어떻게 들긴 어떻게 들어, 그냥 옆에 두지 싶으실 텐데요. 한국에서는 캐리어를 어떻게 두든 상관없지만 해외로 넘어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한국에서처럼 캐리어를 아무데나 두는 순간 눈을 감았다 뜨자마자 사라지는 마술을 경험하게 되실 수 있으니까요. 한국에서는 한국산 캐리어가 예쁘든 외국산 캐리어가 튼튼해 보이든 간에 사람들이 넘보지 않습니다. 대신 호시탐탐 자리만 노릴 뿐이죠. 한국인들은 비행기가 올 동안 어디에 앉아 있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줄을 설 수 있을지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은 길거리에 캐리어가 덩그러니 놓여 있어도 훔쳐갈 상상조차 하지 않는데요. 이와 달리 해외에서는 캐리어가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경찰에 신고해도 쉽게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캐리어나 가방을 다리 사이에 껴두고 있는데요. 정신을 차려보면 손에 들린 가방도 몰래 찢어서 물건을 빼돌리는 소매치기범들도 있다고 하니 외국에 여행 가실 땐 한국처럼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 화장실에 가더라도 일행에게 짐을 맡기거나 공항 직원에게 지켜봐달라고 번거로운 부탁을 해야 하기도 하죠. 한국에서는 진짜 일어날 일 없는 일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소매치기 걱정 없이 한국에서 자란 사람들은 해외여행을 갈 때마다 피해를 보곤 합니다. 가방에서 비싼 물건만 사라져서 없어지거나 중요한 가방을 통째로 빼앗겨서 깜짝 놀라곤 하죠. 한국인들은 그럴 때마다 내 건데 왜 가져가냐는 순수한 화를 내게 되죠. 그만큼 한국인들 자체가 매우 정직해 남의 물건을 가져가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카페나 도서관에서 자리를 맡을 때 노트북을 두거나 핸드폰을 둘까요? 외국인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 문화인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더 신기해하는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한국인들은 공항에서 줄을 설 때도 특이한 행동을 한다는데요. 오랫동안 줄을 서야 할 때 캐리어로 대신 줄을 세운다는 것이죠. 다른 사람 물건은 가져가지 않는 문화와 극강의 효율적인 방법을 추구하는 한국인의 빨리빨리 문화가 합쳐진 것인데요. 그 결과 인천공항 근처 버스 대기 장소를 살펴보면 캐리어가 줄을 서 있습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자연스러운 모습이지만 이를 신기하게 여긴 외국인들을 사진을 찍으며 인터넷에 올리기 바빴죠. 이 사진을 올린 외국인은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매우 높다고 칭찬했습니다. 당연히 이 게시물에 수많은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이 사진을 본 이탈리아인은 믿을 수 없다. 단 한 번도 상상해 본 적 없는 광경이다. 몸에 지니고 있어도 귀중품을 분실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인들은 분실에 대한 걱정을 안 하는 건가? 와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외에도 한국인들은 범죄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아 부럽다. 우리가 한국인에게 배워야 하는 점, 뉴욕에서 저런 식으로 버스를 기다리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한 외국인은 한국의 시민의식을 믿지 못하겠다며 이건 쇼를 위한 거짓 사진이다. 아마 주인들이 다 지켜보고 있을 거다와 같은 악플을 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 공항에서만 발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에서도 물건 줄서기가 이어진 것인데요. 다리가 불편했던 노인이 지하철 문 앞에 짐가방을 놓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이 올 때까지 의자에 가서 앉아 있었죠. 역시나 이 모습을 본 외국인들이 신기해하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누군가 저 가방을 들고 도망가 버리면 어쩌냐는 반응을 보였지만 한국인들은 다리가 많이 아프셨나 보다, 이런 건 우리나라니까 가능한 일이다 와 같은 댓글을 달았습니다. 실제로 서울의 지하철 안에서 대한민국 시민의식을 실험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지하철 안에 고급스러운 선물과 꽃이 담긴 쇼핑백을 두고 관찰하는 실험이 진행됐습니다. 총 100번의 실험을 진행했는데 81개의 쇼핑백이 지하철 유실물 센터로 돌아왔다고 하죠. 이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을 실험하는 영상은 늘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곤 합니다. 외국인이 한국의 길거리에 가방을 일부러 두고 가니 한국인이 직접 가져다주는 영상이 이슈가 됐는데요. 돈을 흘리자 그 돈을 주워주는 한국인들의 모습이 공개되자 해외 네티즌들의 아주 반응이 뜨거웠죠. 우리나라니까 가능한 일은 집 앞에서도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에서든 외국에서든 택배를 받을 때 집에 아무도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택배원이 다음에 오겠다고 전화하거나 암묵적으로 집 앞에 두지 않고 다시 돌아가는 일이 빈번하다고 합니다. 택배원이 집 앞에 두고 갔다가 누군가 훔쳐갈 수 있었기 때문에 택배 수령자가 집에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오는 거죠. 그만큼 외국에서는 집 앞에 있는 택배가 사라져 법적인 문제까지 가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택배가 오면 집 앞에 두고 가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이런 연락이 없어도 택배원이 택배를 두고 가는 문화가 당연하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인이 한국에서 지낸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택배가 집 앞에 있어 깜짝 놀랐다고 하죠. 그것도 모자라 8시간 뒤에 돌아왔는데 택배 물건이 멀쩡하게 들어있었다고 한국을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치안이 정말 대단하다며 한국은 밖에서 술도 마실 수 있다고 언급되기도 했는데요. 미국과 뉴질랜드 같은 나라에서는 치안이 좋지 않아서 야외에서 술을 마시지 못한다고 합니다. 술에 너무 취해서 잠이 들면 납치되거나 비싼 물품이 사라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에서는 납치될 가능성은 물론 물건이 사라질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야외에서 술을 마실 수 있습니다. 행여나 위험한 순간이 찾아와도 주변에서 나서서 말리는 일이 빈번하죠. 그래서 한강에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 맥주를 마시는 문화가 자리 잡힌 건데요. 한국의 이러한 문화에 가장 많이 즐거워하는 이는 바로 외국인들입니다. 한 외국인은 브라질에서 이렇게 술을 마시면 100% 위험하다며 한국에서만 가능한 일이라고 한국 여행을 진심으로 즐거워했죠.
브라질에서는 밤에 절대 돌아다니지 않아서 밤거리가 텅 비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틱톡에 올라온 인기 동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늦은 밤, 여성 혼자 돌아다니는 한국 길거리 영상이 난리가 난 거죠. 이 브라질 여성은 안전한 한국에서 지내고 있었지만 고국에서 지냈던 버릇 때문에 밖에 나가고 싶어도 집에 남아 밤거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성이 혼자서 횡단보도를 건너자 깜짝 놀라 이 영상을 촬영한 것입니다. 우리에겐 평범해 보이는 일이 누군가에겐 사진을 찍어서 공유할 만큼 놀라운 일이었던 것이죠. 한국은 이렇게 브라질과 다르다는 글과 함께 영상이 올라가자 많은 브라질 사람들이 한국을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밤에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닐 수 있다. 한국 여성들에게 catcalling하는 남자도 없다는 댓글이 달리자 많은 이들이 이에 공감했습니다. 이에 한국은 catcalling만 없는 것이 아니라 남자들의 뒷주머니를 보면 안전한지 알 수 있다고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국인 남성들은 가방을 잘 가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뒷주머니에 물건을 넣고 다니는 습관이 잡혀 있습니다. 뒷주머니에 핸드폰이나 지갑을 넣고 다녀서 많은 외국인들이 신기하게 보기도 했죠. 뒤로 매는 힙색도 마찬가지입니다. 힙색에 핸드폰이나 지갑을 넣고 다니면 소매치기범들의 표적이 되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힙색을 메고 다니더라도 중요한 물건을 넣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도난당할 걱정을 전혀 하지 않죠. 한국에서는 당연한 문화였지만 외국인들이 부러워하고 신기해하는 것을 보니 한국 생활이 얼마나 편안한지 알 수 있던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